이번 코믹북 5권은 저자 사인회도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
계산해야지, 계산해야지.
간다!
자, 오늘은 웃소의 5권 표지 모델 정하는 날입니다.
5권 표지 모델.
자, 표지 모델을 못한 세 사람, 웃소 7명 중에 나머지는 다 표지 모델을 했고요. 역대 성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게 뭐야?
저걸 저렇게 글로 봐야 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역대 성적 1권 고탱, 2권 성희가 콩콩따로 이뤄냈고요. 3권 지석진 게임으로 디투님이 차지하셨고, 4권 우디가 지금 군에 가 있는 우디가 차지를 했고, 5권 물음표로 남아있죠?
자, 물음표로 남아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5권의 표지 모델을 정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표지 모델을 정해볼 것이냐. 이번 5권 표지 모델은 또 중요하잖아요. 이번 코믹북 5권은 저자 사인회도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셋 중에 한 분의 얼굴이 들어간 그 표지로 팬사인회 개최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너무 좋겠다, 그럼.
진짜 꼭 필요한.
제발 내 얼굴 크게 들어가는 그 표지 거기에다 사인하고 싶어.
그러니까 나도 코믹북에 사인하고 싶다. 나도 코믹북에 사인하고 싶어요, 여러분.
아, 내 얼굴 대박 크게.
나 만년필도 샀다고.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게임을 할 거냐? 미니게임들을 모아왔습니다. 틱톡에서 유행하고 있는 다양한 미니게임들을 모아왔고, 한 게임을 이길 때마다 1등에게 3점, 2등에게 2점, 3등에게 1점씩 해가지고 최종 라운드까지 했을 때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사람이 5권의 표지 모델 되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벌써 5가 보이네요, 내 머리 위로.
4인데요?
4요? 네.
<laughs> 자, 그럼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손가락이 짧아서 그래요.
자, 일어나 주시죠.
오케이!
첫 번째 라운드 시작!
자, 뛰어!
하하하하하하하! 따라따따따!
자신 있습니다! 빨리 먹기 대결이군!
유소장! 유호장!
와, 맛이 뭐야 이게 근데?
자, 이건 표지 모델이 첫 번째 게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앞에 보면 빵이 25개가 있어요. 빙고판처럼 5 곱하기 5로 빵이 놓여져 있고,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은 이 탁구공을 튕겨서 빙고를 완성해 주시는 게임입니다.
음? 오, 와.
지금 이렇게 잼이 다 발라져 있기 때문에 찰싹 달라붙을 거예요.
오.
오!
오!
와.
각자 빙고를 완성하는 게 아니라 대각선이든 직선이든 완성을 딱 시키는 사람이 점수를 3점 얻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소정이가 딱 4개를 다 완성해놨는데 해리가 쏠랑 여기를 딱 해가지고 5개가 딱 완성되면 해리가 점수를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좀 억울할 수도 있다.
아, 진짜?
아, 이게 각자 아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야?
이거 정의하는 거야, 공을? 아, 진짜?
아니야.
저는 정 가운데 일단 노릴게요.
아, 좋아.
갑니다. 잘 붙나? 와! 와! 잘 붙다. 착 붙네? 아, 샥 붙네? 뭐가 좋은 거야? 많이 먹으려고.
오, 오.
와.
아!
아쉽습니다. 해요?
어. 너무 오래 끌면 안 돼.
아, 알았어.
아, 뭘 막 그렇게 긴장 안.
자, 3초 이상이면 탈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았어.
2,
좋아, 좋아.
아, 지금
요 옆에 요거 노린다. 아, 뭐야? 아, 안 맞네. 뭐야, 왜 안 들어가지?
오, 바로. 오, 바로.
아! 이러면
이러면 어떻게 돼?
낙이죠, 낙.
그냥,
솔직히 우리 이 라인으로 승부 보자. 솔직히 그렇게
자, 난 여기 노릴 거야.
아무도 대답 안 해.
고고!
초반에 빨리 해도 돼.
오.
어?
아, 안
이렇게.
오.
아, 뭐지?
아니야.
뭐지?
빨리 해, 붙여, 붙여.
나오세요.
붙여, 붙여, 붙여.
그릇! 그릇!
붙여요.
붙여.
그릇!
그럼 태연이 여기 붙여.
이제 어떡한담? 진심. 그릇! 그릇!
아!
아, 너무 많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바로 게임 끝날 수도 있어.
자, 3,
이제부터는 진짜.
아, 자.
2.
오케이. 오.
이거 어떻게? 저거 지금 여기도 되고 여기도 돼요. 아이고.
와.
요거 해줘, 요거.
야, 결국 협동할 수밖에 없어, 이게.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우리 1라운드야.
자, 봐봐, 봐봐, 이렇게. 이렇게!
자, 저거 이제.
아, 네 개 했잖아!
아니야, 이거는 하기 어려워.
아, 해리 절대 못 붙여.
이거 하면은 지금,
하나 남았어요.
진짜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이렇게 대각선을 이루면서 저걸 완성하시는 분이 3점 얻어갑니다.
진짜 나쁜 사람이야. 근데 이미 둘은 못해.
자, 다 만들어 놓은 거 누가 먹을 거냐?
자, 한 방에 가자, 소정아. 그래, 여기서 신중해야 돼. 생각을 비워.
아, 너는 승부를 봐야 돼, 계속 여기서.
자, 다음.
아, 여기 두 번째 거.
시끄러워, 엄마!
아, 안 붙었어, 안 붙었어. 안 붙었.
잠깐만!
그래, 저 좋아, 좋아.
딴 데 노려?
아, 그래.
그래, 아, 저거
협동해, 협동.
딴 데 노린다.
지금 짬이.
오! 오, 뭐야?
뭐야?
나쁘지 않아요?
뭐야? 여길로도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오.
게임.
오!
어?
오!
오?
어?
오, 재밌게 하네.
예, 채워드립니다.
와.
가져가세요.
오!
와.
오!
와.
와, 이거 진짜! 와!
가져가세요!
와, 이거 어떡해!
자!
이거 이다!
해리 이게 뭐냐?
왜?
이 사람 못 봤어요. 어디 소리 들려요?
자, 제가 가져갈게요.
자, 할 수 있어요.
아!
뭐해? 이게 나한테 돌아온다?
고맙습니다.
아, 소정.
아, 똥방송이다.
그거 뭐야, 쓰레기통에 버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과연.
어?
아.
아, 네, 잘 안 되네.
아! 다시 태훈이다!
야, 태훈이 다 만들고 다 가져간다?
내가 만들어, 내가 먹는다.
그래, 좋아. 그게 스포츠지.
아!
나 이거 이제 미안하다고 다 덜어냈다.
오케이, 오케이, 나 기회 줬어.
기회 줬어. 기회 줬어. 기회 준 거야, 나는.
오케이. 자, 진검승부야 이제.
나 그냥 끝낸다.
와! 와!
드디어 제가 우승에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
아!
보이시나요? 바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보이셔요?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이제 손가락 4개만 더 펴면 돼요. 와, 예, 예.
자, 나머지 두 사람도 계속.
아, 어? 아, 어?
오!
이걸 제가 먹습니다.
빵이 이렇게 달달한 거였습니까?
<laughs> 자, 이번에는 음감 테스트입니다.
어?
음감 챌린지, 절대 음감 챌린지입니다.
오.
잠깐만, 뭔가 좀 플랫됐는데요?
아, <laughs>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소리가 나는 와인 글라스들을 여기다 놨고 눈을 가리고 하면은 안대를 풀고 이 소리만 듣고 해리는 이거를 똑같이 쳐주면 돼요.
오. 와, 음악적인 그게 있어야 되네.
보통 놔두기 싫다는 건데 이거?
<laughs> 두 번째 라운드 절대 음감 테스트 시작합니다.
예!
한번 연습 한번.
띠디.
네.
자 해보세요.
소정!
소정.
어?
태훈!
아니야, 해리.
태훈! 네, 태훈 먼저 했어.
너 태훈 잘하니까 기다려봐.
해.
나는 틀 거니까.
태훈.
도미 솔.
<laughs>
아니야?
태훈!
네.
레, 솔.
오, 뭐야? 이 사람 좀 잘하는데?
우와.
자, 해봅니다.
네.
어?
자, 알겠는 사람? <laughs>
뭐 13개 썼는지 12개 썼는지도 모르길 말해. 자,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해리.
나 알았어. 처음에는 미야.
어, 아니다.
미, 파, 레.
뭐, 아니야.
아니야?
해리 땡!
자, 합니다. 저 바로 끝낼 수도 있어요.
아! 오, 아니야, 땡! 틀렸어!
소정!
소정!
아, 저 뭐지?
땡!
나 알겠다! 나 이제 알겠어!
한 명씩 다 틀렸으니까 다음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해리 다시 아, 진짜?
다음 라운드야.
다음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소정!
소정!
아이.
태훈! <laughs> 태훈, 태훈, 태훈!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오!
이건 생일 축하 노래였습니다!
와!
비행기! 따뜻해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자, 태훈 3점, 소정 2점, 해리 1점. 세 번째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또로롱.
또롱.
자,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예! 자, 지금 2라운드 결과 지금 간소한 차이예요. 이거 한 라운드 한 라운드 지금 최선을 다해야 돼.
그래.
오. 자, 이번 라운드는 뭔가요, 그러면?
자, 그래서 이번에 할 게임은 무엇이냐? 바로 풍선 날려서 원안 통과시키기입니다. 길쭉하게 생긴 요 풍선을 요렇게 바람 넣고 놓으면 날아가잖아요.
네.
저게 이제 조준하는 거죠. 와. 그래서 어머,
이거를 제일 먼저 통과시킨 사람은 3점을 얻는다 이거죠.
3점, 소정이 3점 얻으면 1등!
와!
되는 거야. 그지?
저기다가 5권 이렇게 써놓을 걸.
<laughs> 그러게. 이거 맞추는 거 맞죠?
이러면 이제 의욕이 불타오르겠지.
백발백중.
순서는 방금 전 꼴등했던 해리부터. 방금 전 3등했던 해리부터.
그쵸, 그쵸. 꼴등이라 그러면 기분 나쁘죠. 동메달이랑 꼴등은 다르거든.
오.
자, 주봉의 후손 황해리 나갑니다.
해리. 바랑의 후예.
발사.
우와.
발사.
우와.
오.
오.
자, 다음.
소정.
위에서 쏴야겠다.
약간 위에서 이렇게 하면 들어가지 않을까?
오, 좋은 생각이다.
그러게.
갑니다.
Yes! Yes!
이게 봐봐. 이게 일단 그 팁을 드리자면, 자, 이렇게 있으면 위로 가. 이렇게 있으면 아래로 가. 그러니까 이거를 이 앞으로 이렇게 잘 이렇게 딱 정확하게 맞춰야 돼.
요 놈을.
활 쏘듯이 딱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좋아.
셋, 둘, 끝. <laughs> 내 차례 끝.
아니, 그 무조건 위로 쏴야겠다.
아니, 이게 각도가 다 다른 것 같아.
그러게.
그러니까 제가 아래 걸읍시다.
계속 아래로 꽂힌다, 봐.
한번 해볼게요.
예?
예.
끝.
아, 오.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오래 가?
와!
뭐야.
왜 이렇게 오래 가?
되게 어렵다.
갑니다.
우와, 저거 왜 이렇게 올라가?
오!
어휴, 어렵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와! 와!
안 들어갔어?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까워.
와,
끝.
아!
아!
갔었는데! 와! 와!
진짜 아깝다.
그러니까 지금 바람이 좀 불어요.
바람.
바로 계산해야지, 계산해야지.
속도 계산.
바람 계산해서
0점 맞았어요.
아우!
고태훈, 봐라. 간다.
아!
간다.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들어갔어, 들어갔어. 우와! 우와!
도전아, 2점이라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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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간다, 이거 됐다. 됐습니다. 지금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우!
오! 자, 민키야, 가자.
민키 뭐야?
이름까지 지어줬어.
아우!
아,
들어갔어! 아우, 아우, 아우,
약하게 속 들어가게.
아! 아!
아, 너무 뺐어, 너무 뺐어.
아, 그래? 와, 정말 힘들다.
갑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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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그러면은 해리 3점, 소정 2점, 태훈 1점. 자, 그럼 마지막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괜찮다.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들고 가운데 놔두고 이렇게.
아, 그치. 그렇지. 이게 그러고 한 우리가
좀 짧아지면
이게?
얘 더 뽑아지는 거 아니지?
이렇게 5권 표지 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니, 얘를 중간으로.
그죠?
준비도요.
점점 날이 갈수록 이게 표지 정하는 게 더 어려워져요. 한 4권까지는 그냥 앉아가지고 하면
말고.
아, 그럼 얘 좀 짧아지더라도?
됐었는데 5권에는 이제 나와가지고 이런 것도 하고 막 풍선도 날리고 막 탁구공을 식빵에 붙여야 되질 않나.
짧아.
자, 마지막 게임! 바로 물폭탄을 지켜라 게임입니다.
이야!
그래서 지금 다들 옆에 여기 사포를 지금 대고 있거든요. 이 물풍선이 닿는 순간 터질 겁니다. 그래서 고탱이 중간에서 물풍선 돌릴 거예요. 이렇게 하늘을 보고 그냥 돌 거예요.
저는 지금
풍선은 돌고 있을 텐데 나한테 맞지 않길 바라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러다가 그냥 터지면은 탈락! 1점.
1점.
끝까지 남는 사람이 3점, 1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에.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자.
아, 덥다! 시원하게 1점 가자!
나 벌써 옷이 다 젖었어.
1점 가자.
와. 갑자기 너무 오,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지금 터지기 직전.
그니까.
갑자기 너무 하기 싫은데요?
<laughs> 야, 5권부터 진짜 극한이다, 극한. <laughs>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자,
5권을 위하여 화이팅!
표지 모델 되자!
자, 시작!
준비 시작!
가나?
아, 이거 너무 떨어져.
소정 저 허리 펴야 돼.
아, 이게 뭐야? 안 터졌네. 안 터졌네. 뭐야? 어지러워, 잠깐만. 너무 어지러워.
보고 있어?
아, 살려주세요.
잠깐만, 아직 안 돌고 있어요 지금.
아니, 안 되겠어요.
안 돌고 있다고?
다시 한번 다시 할게.
잠깐 멈췄어.
너무 어지러워. 자, everybody ready?
예!
자, 돌립니다. 시작!
아!
맞아, 터졌어! <laughs> 터져!
이게 물풍선인지 눈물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대박이야. 이거 그냥 바로 터질 것 같은데.
그니까.
이렇게까지 해야 돼?
너무 무거워.
무서운데? <laughs> 광일이 이렇게까지 5권 표지 모델이 돼야겠어?
나는 어떻게 해서 돼야겠어.
저 풍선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이 사람 또 결승전까지 올라왔네?
그러게.
<laughs> 진짜 대단하다.
와, 네가 되겠는데?
과연.
아, 진짜 저주는 계속될 수 있어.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명이 남았기 때문에 풍선은 요 방향으로 회전할
와,
여기 맞으면 살아남을 수도 있어.
거예요.
재밌겠다. 나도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좌우 똑딱이 해주시면 돼요. 좌우 똑딱이.
네, 와이퍼.
이게 지금 아슬아슬하기 때문에 스치면 사망입니다 지금.
네.
자, 모두 제자리!
제자리야? 오케이.
자, 이걸로 5권의 주인공이 탄생합니다, 여러분.
자,
아, 진짜 진짜 너무 싫어.
자, 출발합니다. 물풍선 출발!
움직여?
자, 움직이세요!
으아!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이렇게 잘 피해!
아니야.
아, 우리가 거짓말.
우리가 2점으로 탈락!
와, 어떻게 됐어? 야, 이거 깜짝 카메라 아니었어. 진짜 움직이고 있었어. 진짜 움직이고 있었어.
엄청 움직이고 있었어, 엄청.
잘 피하던데?
우와.
그래서 표지 모델 정해진 거야?
잠깐만, 최종 점수 어떻게 되죠, 그러면?
4, 2, 2점.
태훈 9점, 해리 똑같이 9점.
9점.
아, 진짜?
큰일 났다. 이렇게 된 이상 최고의 밸런스 게임 가위바위보.
2점, 3점, 9점.
한 번.
3, 2.
간단한 게임 하나 해, 그래서.
간단한 게임. 우리 준비했던 거 그러면 그걸 할까요?
뭐였지?
단어 거꾸로 말하기 게임.
아, 그거?
그거 좋다. 야, 그 결국 말로.
난 처음부터 그 게임을 하지 그랬어. 왜 지금까지 맨날 말만 하는 거 하다가 4라운드 내내 뺑뺑이 돌리고 갑자기 마지막에 와서 단어 거꾸로 말하기야. 여러분, 이거 사실 단어 거꾸로 말하기 게임입니다. <laughs> 아이 진짜.
자, 여기까지 인트로였고요. 자, 지금부터
밤이 다 됐어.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또 동점이 돼가지고 마지막 거꾸로 말해요 세 글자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쉽습니다. 그냥 거꾸로 말해요 세 글자 하고 경복궁,
공복경, 쓸개즙,
집게쓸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랠리를 하다가 틀린 사람이 바로
이게 어려워서 금방 끝날 거예요.
아주 깔끔한 게임입니다.
예, 예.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자.
단판 승부?
단판으로 하지. 자,
방금 이긴 태훈부터
쉽게 가겠습니다.
네.
거꾸로 말해요 세 글자. 배터리,
리터배, 운동화,
화동운, 통신소,
소신통, 스스디,
디스스, 쓸개즙,
즐개스, 슬기황, <laughs> 잘 즐개스, 슬기황, 잘.
우리의 킹메이커! 킹을 만들고 이런 배려심 넘치는 친구.
6권 표지 모델, 5권 표지 모델 태훈입니다.
말도 안 돼! 이거 꿈이야!
아,
너 어떻게 이렇게 웃기면서 탈락할 수 있어?
역시 슬기황.
<laughs> 자, 소정까지.
고생했다 진짜.
아, 너무 고생했고요.
아,
야, 다른 것보다 5권이 제일 힘들어.
자, 이렇게 5권 표지 모델이 정해졌고 말씀드린 것처럼 5권이 나오면은 저희가 이런 말 하기 좀 부끄럽지만 저자 사인회 진행하게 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뚜뚜뚜뚜뚜뚜루루 웃소.
포즈.
맞다. 5번 포즈.
약간 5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여기다 사인해줄 수 있어?
<laughs>